상위 일 퍼센트 극소수 학생들이 있죠. 올림피아드 금메달, 뭐 논문도 굉장히 좋은 곳에 발표를 하고 창업 경력도 대단하고요. 전설급 스펙 같은 학생들이 굉장히 많습니다. 그리고 저걸 보면서 아, 어떻게 저렇게 하나라는 고민을 하게 됩니다. 하지만 그런 길은 모두 다 갈 수 있는 게 당연히 아니죠. 이 전설적인 학생들은 말 그대로 예외적인 케이스고요. 그들마저도 굉장히 그들끼리 피 터지는 경쟁을 하면서 뚫어야 됩니다. 우리가 운동하는 친구들 있잖아요. 이 디비전 원이나 쓰리 정도의 학생들이 아이비리그를 가죠. 많이 부러워합니다. 근데 그 친구들은요, 어린 시절부터 삶을 바쳐 그 운동 하나에 올인을 합니다. 저는 차라리 공부하라고 합니다. 이런 친구들을 보면 굉장히 어렵거든요. 우리처럼 평범한 학생들이 흉내낼 수 있는 경지일까라는 생각을 해봐요. 그럼 저는 아니라고 생각합니다. 그렇다면 남의 화려한 성과만 쫓다가는요, 현실적으로 자기 길을 잃어버리기 쉽습니다. 그래서 제가 얘기하는 건 뭐냐면 탑 일 퍼센트 지원자가 되기 위해서는 나의 길을 선택을 하라는 거고 나의 길을 파라는 거고, 결론적으로는 탑 일 퍼센트 입시 천재들의 길을 그냥 그대로 따라할 수 없다라는 겁니다.